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웹쓰리 순환 신호탄이었었던 이 스택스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팔백팔 원에서 상승 압력을 받아주고 있고요. 고가는 팔백십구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스택스코인의 분석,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이런 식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칠월 십팔일 화요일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스텔라 루멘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백육십삼 원, 목표가 백구십 원, 목표 수익률을 십오 퍼센트 이상 챙겨 가시고 앞전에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이 장대 양봉의 절반 라인을 이런 식으로 이 지지를 받아주면서 숨고르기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리플의 커플링 코인 순환으로 스텔라 루멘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씀드렸었던 이 당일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단 하루 만에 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고요. 현재까지는 사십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가고 계실 텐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요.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상승 추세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급등 종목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스택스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스택스코인 과거 웹쓰리 메타에서 강하게 수급을 받을 때 제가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이 정보방 분들과 수익을 크게 가져갔었던 이 좋은 기억밖에 없던 종목이죠. 현재 이 스택스코인이 관심 가져봐야 되는 위치 다시 왔습니다. 현재 이 앞전 구간에서 스택스코인 이 급등 신호탄을 쏘아 올려주고 일 차 눌림을 이렇게 형성해 주었었던 이 라인, 현재까지 꾸준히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상승분의 절반을 무너뜨리지 않고 있고요. 고점에서부터 떨어져서 내려오던 이 낙폭, 이 낙폭에서는요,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큰 거래량 이탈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구간, 자, 일 차 바닥권 구간 라인에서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바로 이 앞전 구간, 이 구간에서도 이렇게 급등해주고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 물량을 천천히 털어버리는 모습 보여주었고요. 재차 또 한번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형성해 주면서 장기 이평선 이 구간 라인이죠. 이 구간 try 직전 라인에서 또 한번 매수세가 들어와 주면서 이 바로 앞전에 이 음봉을 장악해주는 양봉 출현해 주었습니다. 즉, 이 낙폭의 힘이 어느 정도는 줄었고 재차 상승 전환할 수 있는 국면에 가까워졌다고 볼 수 있고요. 이 구간 단기 이평선 오일선이 고개를 들고 바로 위에는 이십이 평, 그리고 바로 위에 육십이 평 자리 잡아주고 이 볼린저 밴드까지 이런 식으로 수렴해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변곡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바로 앞전 이 구간의 패턴처럼 수렴해주고 수렴 끝자락에서 이런 식으로 큰 급등 형성해주면서 바로 위에 있는 이 장기 이평선, 이 장기 이평선까지 이렇게 터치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 바로 이 구간 장기 이평선까지 단기 수익을 가져간다 하더라도요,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최저가 타점 잡아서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분할 진입 일 차, 이 차 평단 낮추면서 접근한다면요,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스택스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많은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 포지션으로 소액 레버리지 다섯 배 또는 열 배만 잡고 진입을 해도 지금 위치에서 이 장기 이평선 이 구간 단기 수익 구간 십 퍼센트만 보수적으로 잡아도요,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스택스코인 저와 함께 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요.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 이 코인명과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진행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안전하게 자산을 보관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바로 나왔었던 이 스톰엑스, 스톰엑스 코인도 이 지표에서 스톰엑스가 지갑으로 지속적으로 대량 물량 이동 포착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정확히 기점으로 큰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아직 지갑에서 스톰엑스의 물량이 거래소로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또 한번 스톰엑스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누누이 강조 드린 거고요. 스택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스택스 코인의 대규모 물량이, 즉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 거래소로 이동되는 모습이 포착되면 여러분들께 미리 매도, 낙폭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챙겨 가시고요. 지금 이 현재까지는요, 스택스코인 관심 가져봐야 되고 전혀 리스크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이 스택스코인 최저가 타점, 진입 구간, 그리고 최종 매도 구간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텔라루멘 코인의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스텔라루멘 코인에 관련된 속보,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스택스코인 앞전에 큰 상승을 주도해 주었었던 급등 이 구간의 일 차 눌림목이죠. 이 일 차 눌림목 구간을 상승분의 절반 이 구간을 지속적으로 지켜주면서 이 장기 이평선 강한 지지를 받고 하단 부근에서 꾸준히 매수세와 동시에 이 앞전 구간, 이 구간에 음봉 캔들을 이렇게 장악형 양봉 출현해 주었기 때문에 이평선이 고개를 들면서 골든 크로스 하면서 바로 이 위에 있는 장기 이평선까지 돌파 상승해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큰 상승 전에는 일시적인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는 이런 힙소 패턴 가짜 하락이라고 하죠. 이런 모멘텀 나올 수 있고 급작스럽게 이 주체 세력들, 이 고래 세력 이탈이 포착된다면 추세 또한 크게 무너질 수 있습니다. 무지성 매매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하면 안 되고요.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